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기록하며 삶을 창작하는 도르미입니다. 어느새 팔월을 보내줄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팔월도 잘 보내주고 구월을 준비해 볼게요. 우선 한 달간 쓴 불렛저널을 구경해 봐야겠죠. 팔월은 윈도우 테마를 만들었었죠. 검은색 하나만으로 만들었던 정말 매력적인 테마였습니다. 펜 하나로만 기록해서 재밌고 편하게 기록했습니다. 팔월에 이렇게 기록을 열심히 했고요. 이제 팔월을 보내줘 봅시다. 이번 팔월에는 자연 구경을 많이 갔다 왔어요. 풍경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벌써 구월의 가을 풍경도 기대가 되네요. 보내주기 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자로 똑바르게 선을 그어서 윈도우 창 하나를 만듭니다. 윈도우 창 왼쪽 위에는 아이콘과 제목이 표시되잖아요. 그것처럼 아이콘을 넣고 팔월 보내주기라고 제목을 넣을게요. 오른쪽 위에 아이콘도 추가하고 버튼을 누르는 것 같이 마우스 포인터도 추가했습니다. 먼저 팔월을 돌아볼게요. 저 도르미의 팔월은요, 굉장히 고민이 많은 시기였습니다. 기분도 오락가락했고 내가 지금 맞는 길을 가는 건가 회의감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고민하면서 한 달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래도 고민하면서도 나름대로 소소하게 재미있었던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 아래에는 구월을 기대해 볼 거예요. 팔월은 고민의 달이었던 만큼 구월은 이제 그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내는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마음을 열고서 다양한 경험을 시도해보고 싶고요. 저는 조금 생각이 많은 편이라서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우선 실천부터 하자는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팔월은 어땠나요? 한 달 동안 잘 지내셨나요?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이렇게 돌아보고 그 다음 달을 기대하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팔월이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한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구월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잘 지낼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